배우에게 있어 믿고 본다는 말만큼이나 행복한 반응이 또 있을까? 연기를 빼어나게 잘해서, 재미있는 대본을 잘 골라서 혹은 자신이 소화할 수 있는 캐릭터를 찾는 눈이 뛰어나서. 그 외에도 무수한 이유가 존재하겠지만 그 배경이야 무엇이든 시청자 혹은 관객을 끌어들이는 능력 하나만큼은 인정받았다는 뜻일 테니 말이다. 작품을 보는 남다른 안목으로 출연한 드라마마다 흥행에 성공한 배우 이종석. 그가 현재 방송 중인 엠비씨 금토드라마 빅마우스, 극본 김아람, 연출 오충환을 통해 다시 한번 믿고 보는 배우임을 입증한다. 드라마는 빅마우스, 빅마우스라는 별명을 가진 승률 십 퍼센트의 변호사 박창호, 이종석가 의문의 살인사건 변호를 의뢰받으면서 이야기를 시작한다. 의뢰 승낙 직후 끔찍한 교통사고를 당하고 마약 투약 혐의까지 받아 수감된 박창호. 설상가상으로 희대의 천재 사기꾼 빅마우스, 빅마우스라는 누명까지 쓴다. 자신은 절대 빅마우스가 아니라고 말하지만 그 누구도 믿어주지 않고 이 같은 현실에 좌절하던 차에 가족의 목숨마저 위협받는다. 이제는 제가 빅마우스여야만 가족을 지킬 수 있는 상황에 놓이자 심기일전한 박창호는 누명을 철갑 삼아 거대한 음모를 품은 적과 맞서 싸운다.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 제 일상을 회복하겠다는 목표 하나로 진짜 빅마우스 찾기를, 제 욕심을 채우기 위해 모든 상황을 벌인 특권층과의 두뇌 싸움을 이어간다. 빅마우스를 통해 삼 년 사 개월여 만에 돌아온 이종석은 잔뜩 낯선 얼굴로 시청자와 마주한다. 장인을 모시며 처가살이를 하는 소송연패의 흙수저 출신 변호사 박창호로 분한 그는 반전을 거듭하는 전개 속에 집단 구타를 당해 멍과 상처를 얼굴 한가득 달고 등장하거나 분노를 켜켜이 쌓은 얼굴로 제 상황을, 의뢰인의 상황을 대변하기도 한다. 제가 살기 위해, 때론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또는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이글거리는 눈빛으로 때로는 차가운 얼굴로 강렬한 카리스마를 뿜어낸다. 영화 마녀 이 브이아이피 등에서 보여준 흔히들 말하는 도른자의 눈을 번뜩일 때도 있다.
그 사이 임윤아와 만들어내는 달달한 로맨스는 또 다른 볼거리다. 빅마우스가 하드보일드 장르이면서 누아르와 스릴러가 합쳐진 복합 장르물이다 보니 그간 많은 드라마 팬들을 설레게 한 이종석표 로맨스를 쉬이 볼 수는 없지만 휘몰아치는 이야기 사이사이 단비처럼 등장해 시청자를 미소 짓게 한다. 이천오 년 모델로 데뷔한 이종석은 드라마 학교 이천십삼 피노키오 너의 목소리가 들려 당신이 잠든 사이에 더블유, 더블유, 로맨스는 별채부록, 영화 관상 노브레싱 피 끓는 청춘 브이아이피 마녀 이 등 다수의 작품에 출연했다. 모델 활동 이력을 통해 확인할 수 있듯 흔치 않은 훤칠한 키와 비율로 한번, 미소의 유무에 따라 때론 부드럽게 때론 서늘하게 분위기를 좌우하는 눈으로 또 한 번 눈길을 사로잡는 그다. 유독 붉은 입술과 하얀 피부는 병역 의무를 마친 지금까지도 소년미를 좌우하는 포인트다. 이 같은 외형적 매력이 더해져서인지 그의 필모그래피를 통해 시청자에게 각인된 건 순정남 연하남 등으로 대표되는 로맨스 스토리. 하지만 그가 거쳐온 작품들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윤심덕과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괴로워하는 극작가 김우진 역을 맡아 애절한 정통 멜로 연기를 소화한 사이찬미, 현실과 웹툰 속 세계를 넘나드는 진짜 만찐남 캐릭터 강철을 연기한 더블유, 사람의 마음을 읽는 초능력을 지닌 고등학생 박수아로 분한 너의 목소리가 들려, 명석한 두뇌와 암기력을 지닌 기자 최달포로 변신한 피노키오 등등 장르도 캐릭터도 다양하다. 특히 그의 드라마에는 판타지 장르가 두드러진다. 때문에 소집해제 이후 그가 빅마우스를 선택한 건 영리한 판단이었다. 시청자에게 익숙한 자신을 대표하는 이미지를 내세우기보다 이제껏 해왔지만 시청자에겐 다소 낯선 캐릭터를 전면에 내세우는 방법을 선택하되 익숙하고 매력적인 면모 또한 잊지 않고 드러내는 것. 이는 통했고 그의 폭넓은 연기력을 증명하는 방법으로 작용했다. 또한 길다면 길었을 지난 삼 년 사 개월 여의 공백을 말끔히 지웠다. 이종석은 시작부터 될성 싶은 연기 묘목으로 두각을 드러냈다. 해를 거듭할수록 제 색을 또렷하게 발하는 연기자로 성장해 웬만한 연기력으로는 소화하기 쉽지 않을 캐릭터도 턱턱 해냈다. 폭넓은 연기력으로 매 작품마다 자신의 인생 캐릭터를 구축, 그의 팬은 물론 드라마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인생작 혹은 인생 캐릭터를 두고 이견이 분분할 정도다.
빅마우스로 또 하나의 인생작, 인생 캐릭터를 추가한 이종석 때문에 영리한 배우의 다음 선택은 어떤 작품, 어떤 캐릭터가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뜨겁다.